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온 세상이 소란스럽습니다. 이럴 때 우리의 눈을 열어 선악을 분별하게 도와주시고 귀를 열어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 진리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심히 무지하오니 말씀으로 깨우쳐 주셔서 주의 말씀을 비초로 삼아 주께서 기뻐하는 길을 걸어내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깨어 엎드려 간구하는 교우들의 모든 간구를 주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태복음 1장 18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장 18절로 21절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때부터 예수님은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천사가 요셉에게 나타나 태어날 아기의 이름을 알려주셨고, 누가복음에서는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나 태어날 아기의 이름을 알려주십니다. 21절을 보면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고 하셨어요. 예수란 뜻은 구원자란 뜻이죠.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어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목적과 이유를 분명하게 알려주십니다. 그것은 세상을 살리려 구원하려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이렇게 증거합니다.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다시 요한 1서 4장 9절에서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을 정확하게 증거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예수를 보내심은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세상을 살리고 나를 살리시려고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신 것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저주받고 심판받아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들을 살리시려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오시는 일은 매우 중요한 문제를 하나 가지고 있었어요. 원죄의 오염을 막기 위하여 동정녀를 통하여 예수님이 오시는 이 일은 간단한 일 같지만 현실적으로 매우 중요한 조건들이 충족되어져야 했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반드시 인간의 몸을 빌리셔야 했기 때문에 경건한 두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아이를 임신할 여인이 이 사실을 받아들여야 했고, 또 양부가 될 아이의 아버지가 될 남성이 이 일을 수용할 수 있어야 됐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 출생에 대한 비밀을 지켜야 했고 하나님의 아들을 자신의 아들로 길러야만 하는 일이었습니다. 이 일을 그 어떤 젊은 남녀가 수용할 수 있어야 했습니다. 두 번째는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는 반드시 유다 지파이면서 다윗의 가문이어야 했어요. 당시에 유다 지파이며 다윗의 가문에 속한 사람 중에 나름대로 유명한 인물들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학문을 많이 배운 사람, 권세 있는 사람, 뛰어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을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은 뜻밖에도 나사렛 촌의 평범한 목수이면서 어쩌면 가족조차 부양이 버거운 그런 가난한 청년을 선택하십니다. 그리고 그 가난한 청년과 약혼한 너무나 평범한 여인을 선택하셨어요. 그러나 이 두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메시아의 부모가 될 충분한 조건을 가지고 있었어요. 앞서 언급한 그 예수님을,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자기들의 자녀로 양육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을 가지고 있었어요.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역사적 사건에 쓰임받은 두 사람을 묵상하면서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주목하시는가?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기뻐하시는가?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어떤 영성을 가진 사람이어야 하는가를 나누려 합니다. 첫째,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는 사람들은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요셉은 사랑한 여인과의 결혼을 앞둔 행복한 청년이었죠. 그런데 그 약혼녀가 임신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자기와 부부의 인연을 맺기로 약속한 이 여인이 자기와 남녀의 관계를 맺지 않았는데 임신을 한 것입니다. 얼마나 충격받았을까요?
얼마나 분했을까요? 얼마나 슬펐을까요? 20절에 이 일을 생각할 때라는 이 구절은 당시에 요셉이 얼마나 번민했는가, 요셉의 번민하는 감정을 한 구절로 표현한 거예요. 그런데 요셉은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는 감정적으로 너무 힘들 때 정신을 차리고 의로운 마음으로 반응했어요. 돌로 쳐 죽여도 법적으로 문제가 없고, 아니 돌로 쳐 죽여야 자기 분한 감정이 참 풀릴 것 같은 마음인데 이것을 그렇게 감정으로 처리하지 않고 의로운 마음으로 조용히 덮기로 결정합니다. 마리아에 대하여 어떤 허물도 묻지 않고 어떤 법적인 처벌도 요구하지 않고 조용히 끊고자 했던 요셉을 향하여 천사가 뭐라고 합니까? 다윗의 자손 요셉아라고 불러요. 이 말에 많은 의미를 포함하지만 이런 의미예요. 다윗 같은 믿음을 가진, 이게 요셉의 태도가 하나님을 감동했습니다. 이게 요셉을 다윗 같은 믿음의 사람으로 인정하시고 다윗의 자손으로 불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제가 성탄절 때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 약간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요즘 세상에서 말하는 의로움, 이것은 다른 사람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지 않는 냉혹한 의입니다. 오히려 상대방의 죄와 허물을 드러내어서 상대방을 매장시키는 것이 의롭다라고 해요. 아, 의롭다. 세상의 의는 그래요. 그러나 성경적 의로움은 덮어주고 용서하는 의입니다. 불법으로 임신한 여인을 돌로 쳐 죽이는 것이 세상의 의이고, 그런 여인조차 용서하고 덮어주는 것은 하나님이 말씀하는 성경적 의로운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찾는 사람은 요셉 같은 성경적 의로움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리고 요셉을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살리는 하나님의 역사적 도구로, 역사적 인물로 요셉을 사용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정말 체험하고 싶습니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고 싶습니까? 그러면 요셉처럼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는 성경적 의로움을 여러분이 선택하셔야 돼요. 그리고 용기를 내서 성경적 의로움을 실천해야 돼요. 내가 죽더라도, 내 자존심이 죽더라도, 내가 비참하게 욕을 먹더라도 누군가를 용서하고 살리는 의로움. 내가 사람들에게 형편없는 사람으로 내가 어떻게 좀 판단받더라도 누군가를 용서하고 살리기 위하여 그 모든 것을 덮어쓸 수 있는 사람. 그렇게 용서하는 마음, 덮어주는 마음을 성경이 하나님이 의롭다 하시고 그 사람을 세상을 살리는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일전에 말씀드렸죠. 요셉은 마리아를 살렸습니다. 마리아를 살림으로 예수님을 살렸습니다. 예수님 살림으로 세상을 살리는 하나님의 역사적 도구로 요셉이 쓰임받았어요. 용서할 수 없는, 도무지 감정적으로 용서가 안 되는 사람을 용서하는 사람, 그 사람이 다윗 같은 믿음을 가진 다윗의 자손인 세상을 살리는 의로운 인생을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둘째, 하나님 역사에 쓰임받는 사람은 도무지 수용할 수 없고 순종할 수 없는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마태복음에는 자세히 기록되지 않았지만 누가복음은 그때의 마리아의 행적을 자세히 기록했어요. 마리아는 결혼을 앞둔 처녀였습니다. 남자를 알지 못해요. 그래서 가장 여자로서 가장 행복한 사건을 눈앞에 두고 아마 그 결혼을 준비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천사가 나타나 마리아, 네가 아기를 잉태하게 될 것이라고 메시지를 전합니다. 처녀에게는 청천벽력 같은 충격적 말씀이죠. 당시 유대 율법과 관습에는 결혼 앞둔 처녀가 아이를 잉태하면 돌로 쳐 죽이거나 불에 태워 죽입니다. 설령 죽임을 면한다 할지라도 행복한 가정을 이루려던 꿈이 산산조각이 납니다. 그리고 어쩌면 평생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고 더러운 여자 취급을 당하며 살아야 할 거예요. 누가복음 2장 35절에서 보면 평생 칼이 너의 마음을 찌르듯 하리라. 그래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로 합니다. 이 마리아는 태어날 아기가 하나님이 보내실 메시아로서 세상을 구원할 분이라는 것을 깨닫고 말씀에 순종하기로 합니다. 누가복음 1장 38절 유명한 말씀이죠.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리라. 정말 놀라운 영성이에요. 이 처녀가 자기 신분을 알아요. 그러니까 내가 누군지 압니다. 나 하나님의 종이다. 나는 하나님의 것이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인간적으로 도저히 수용이 안 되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하여 놀랍게도 자기 인생을 포기합니다. 참 놀랍죠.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순종할 때도, 말씀에 순종할 때도 내게 이익이 있고 내게 상황이 맞고 또 내게 어떤 아픔이 없어야 순종해요. 내게 이익이 있고 내 마음에 설득이 되고 내 형편에 적당한 일만 골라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여종이오니, 옛날 성경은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수용을 해요.
그리고 마리아가 말씀에 순종하자 마리아가 마음에 걱정하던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셨습니다. 마리아는 돌에 맞지도 않았고 사랑하는 사람 요셉에게 버림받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보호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는 것, 특별히 내가 수용하기 어려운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때로 십자가를 지는 것처럼 고통스러운 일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십자가를 지겠다고 각오하고 순종하면 하나님이, 예수님이 십자가 져주시고 영광과 복은 내가 받도록 주님의 은혜를 주십니다. 마리아는 말씀에 순종하여 세상을 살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존귀하게 쓰임받았습니다. 당신은 어렵고 힘들었지만, 그리고 그 아들 예수가 나중에는 십자가에 죽는 고통을 어미로서 봐야 됐지만, 마리아는 역사상 여인 중에 가장 존귀한 여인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개신교이기 때문에 자꾸 천주교에서 마리아를 숭배하는 것 때문에 마리아를 평가절하하지만 마리아는 정말 존귀한 분이십니다. 가장 아름다운, 정말 놀라운 신앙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이 분명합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 지금 세상을 보세요. 너를 죽여서 내가 살겠다 하는 세상입니다. 나라와 나라가, 민족과 민족이 그렇게 대립합니다. 정당과 정당이, 회사와 회사가, 또 사람과 사람이 그렇게 대립해요. 예수님 당시에도 정치권과 종교인들이 모두 진리를 따라 움직이지 않고 자기 이익과 여론을 따라, 자기 자리를 따라, 헤롯 왕이 그랬고 당시 종교인들이 그랬어요. 그래서 그들은 예수를 죽이고 사람을 죽이는 악한 일에 사용됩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평범하지만 요셉과 마리아처럼 이름 없는 이 평범한 젊은이들이 세상을 살리는 하나님의 역사의 현장에 아름답게 쓰임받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마음, 그들의 영성 때문이었어요. 놀랍게도 마리아와 요셉은 나사렛이라고 하는 아주 평범한, 아니 당시에 무시받던 지역에 아주 평범한 사람들이었지만은 놀랍게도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을 수 있는 영성을 가지고 있었어요. 용서할 수 없는 사람 용서하는 의로운 영성을 가집니다. 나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고 오히려 나에게 심각한 고통이 예상되는 말씀이지만은 주님 말씀이니 주께서 말씀이니 순종하겠다는 영성을 가지고 있었어요. 여러분, 오늘 이 마리아, 이 예수님 당시의 상황을 보면서 우리 이번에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마태복음 2장에 가면 헤롯과 당시 종교인들이 등장하지만 여러분 어떤 신앙을, 영성을 가지고 있습니까?
자기 자리 보존하려고 그 수많은 사람을 다 죽여버리고 예수를 죽이는 데 동참했던 헤롯이나 그 예수님의 탄생을 알면서도 자기 자리 때문에 귀 막고 눈 먹었던 당시의 종교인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율법학자들, 그리고 오늘 마리아와 요셉, 여러분의 어떤 영성을 가지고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조국 대한민국이 많이 힘든데 제가 여러분께 감히 부탁을 드립니다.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그리고 이 시대에 여러분의 입과 마음을 사람을 죽이는 악한 일에 사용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기뻐하는 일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면서 여러분 입을 조심하시고 마음을 조심하셔야 돼요. 참 무서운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진정한 용서가 있고 말씀에 대한 진정한 순종이 있는 성경적 영성을 지켜내야 됩니다. 그리하여 여러분 남은 인생에 제가 성탄절만 되면 꼭 말씀드리는 것, 세상에는 두 가지 영적 흐름이 있어요. 사람을 살리는 영성의 흐름이 있는가 하면 사람을 죽이는 일에 사용되는 영성이 뚜렷하게 역사적으로 두 조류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오늘 남은 인생 어찌하든 여러분이 평범하지만 하나님이 기뻐하는 영성을 가지고 성경적 영성을 가지고 인생을 살리고 사람을 살리는 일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꼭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458장을 찬양하겠습니다. 너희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아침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때를 따라서 주시는 은혜로서 가란 심령의 힘을 얻고 주가 언약한 말씀을 기억하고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내가 맡은 일 성실히 행할 때에 주님 앞에서 상 받으리.
주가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오늘 말씀 역사의 현장에 하나님께 독생자 예수님을 잉태하는 일에 쓰임받는 사람을 찾으셨습니다. 하나님 기뻐하는 영성을 가진 사람, 도무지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는 영성, 그리고 도무지 수용할 수 없는 말씀, 내게 어쩌면 고통이 되고 손해가 되고 아픔이 될 수 있는 말씀, 그러나 주님 말씀하시니 주님의 종이오니 순종하겠습니다. 정말 놀라운 영성입니다. 그런가 하면 또 다른 계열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내가 어떤 삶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무엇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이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으려면 어떤 영성을 가져야 되겠습니까? 많은 사람이 주님의 일을 한다고 소리를 지르지만 다 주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먼저 내 마음이 주님이 쓰시고 수 있는 마음, 하나님이 찾으시는 바로 그 사람, 그 마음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새벽에 마리아와 요셉의 영성을 내 심령 속에 다시 한번 담는 기도를 드리십시오. 나무 십자가 교회가 이런 영성으로 가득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조국 대한민국 교회가 이런 영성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특별히 혼란스러운 조국 대한민국에 사람이 아닌 하나님이 통치하는 은혜 허락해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여러분 각자의 개인 기도로 예배를 마무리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지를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가 기뻐하는 삶의 영성을 우리 심령에 가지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기뻐하는 우리 참 결단한 믿음을 가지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반드시 품어야 될 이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기뻐, 하나님의 역사에 있으시는 마음, 아버지가 기뻐하는 마음 가지게 도와주십시오. 도무지 용서할 수 없는 사람 용서할 수 있는 그런 심령의 영성을 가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도무지 내가 품을 수 없는 마음, 내가 아버지 내게 아픔이 되고 손해가 되고 아버지 내게 이익이 없어도 주님 말씀하시면 그 십자가 지는 영성으로 아버지의 말씀을 선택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가 기뻐하는 마음이 어떤 마음이며 아버지가 기뻐하는 영성이 무엇인가를 분별하여 주여, 주의 종이오니, 주의 여종이오니, 하나님의 사람이오니, 주께 받은 은혜가 있는 사람이오니 주여 내가 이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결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 영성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십시오. 온 세상이 서로가 서로를 죽이려고 하는 이 시대에 우리를 살리시려고 이 땅에 성탄하신, 자기를 아버지 하나님 가장 낮고 낮은 인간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의 마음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품어야 될 주님의 마음을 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이 새벽에 이 땅에 우리를 살리려고 오신 예수님의 그 마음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 영성, 내가 죽어 너를 살리는 하나님 일처럼 내가 죽어 많은 사람을 살리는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기뻐하는 영성을 선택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